자, 3자 볼락 손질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지느러미가 그냥, 와, 지느러미 한 짝이 그냥, 와, 세상에나. 인생 볼락입니다. 인생 볼락. 와. 자, 옆에 지느러미를 잘라주고요. 와, 야, 이거 탁본 뜨고 싶다. 너무 커서.
오,
와, 이게 감성돔도 아니고 참 이렇게 큰 볼락이 있다니. 와, 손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. 3자 볼락. 야, 이게 회를 떠먹으면 참 맛있었을 건데. 자, 이 비늘을 다 잘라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등에 비늘 치겠습니다. 와, 비늘이, 아, 도움이 따로 없어.
오,
와.
머리 근처까지 매매 치세요. 그럼 머리 새로 구워 먹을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눈 빼 먹을 겁니다.
네, 가리님이 요구사항이 많습니다. 손 하나 껐다가 나오면서 요구사항은 대박인데 들어줘야 되겠죠. 네, 먹고 살아야 됩니다. 오, 네, 머리까지 최대한 비늘을 잘 해주고. 자, 다음. 아, 과연 이게 따질까요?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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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,
와, 안 들어가.
이야,
으짜, 으짜. 우와, 이럴 수가.
안 들어가?
가위가 안 들어가.
꼬랑쟁이도 잘라주세요.
네, 꼬리도 자르겠습니다. 우와, 확실히 사이즈가 크니까 그냥 안에 내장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크네요.
그 정도면 몇 년 된 겁니까?
아, 못해도 한 15년 됐겠죠?
이야, 은채보다 나이가 많습니다.
아, 그렇죠.
미안합니다.
근처보다. 자, 꼬리를 자르겠습니다. 이건 가리님의 요구사항이라서 들어드려야 돼요.
그건 제가 먹을 거거든요.
자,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